직접 만난 아이키, 실물이 훨씬 예뻤다.
아니요?
<laughs>
Hey! Hey! Hey!
예! 아, 진짜 너무 멋있어요.
아,
사실 그때 연습 때 저희 뵀었는데.
아이키 씨가 저희 처음 보고 그런 얘기 했어요. 좀 무서워요.
<laughs> 그랬는데 이제 점점 피자도 막 그때 오빠들이 시켜주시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대화 많이 나눴잖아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피자 먹었지. 맞아요.
네.
우리가 그 연습 시간에 그 안무가 선생님한테 피자를 제공한다는 거는 최고의 안무가 선생님 아니면 안 되래.
와.
그렇죠.
와.
그 역사가 쏘리쏘리 때부터였어요.
네, 닉 베스라는 이제 안무가가 이제 한국에 이제 딱 와서 한국에서 제일 맛있는 피자를 소개해주겠다.
네네네. 와.
그래서 동네에서 그냥 아무거나 하나 시켜가지고 <laughs> 줬는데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그때부터.
최고라고, 너무 최고라고.
<laughs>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그러더니 윙도 너무 맛있다면서 엄청 맛있게 먹더라고요.
<laughs>
예.
제가 오빠들이 추는 거를 상상하면서 짰거든요, 안무를.
그리고 충격적인 게 하나가 있었던 게 이제 정말 이 한 10년 만에 바닥에서 하는 안무를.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맞아.
플로어가 들어가죠.
예전에 13년인가?
미나.
그때쯤에 Sexy Free and Single에서
아, 섹시프리 싱글.
네.
딱 한번 우리가 바닥에 눕는 안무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 우리 바닥에서 하는 안무 하지 말자.
눕는 안무를 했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10년 동안 사실 금지돼 있었는데 군말 없이 했잖아.
아니, 군말 없지 않았었어.
조금 있었어? 아, 맞다 맞다 있었다.
아니, 나 뭐냐면 이게 요렇게 앉아야 돼. 근데 내가 지금 이게 똑바로 앉질 못해요. 예, 예. 그래서 저 이게 자꾸 이게 넘어지는데 그랬더니 아, 그럼 오빠는 살짝 요렇게 하셔서 하시라고.
뒤로 자꾸 쓰러져.
그래서 이렇게 살짝 터득했어요. 그냥.
에이! 뭐, 에이! 미스터 심플 심플. 에이! 완전 칼군무. 와. 에이! 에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Let's go!
에이!
Hey! Hey! Hey!
예!
아!
자, 갑니다. 진짜 솔직하게.
네?
시작! 직접 만난 아이키. 실물이 훨씬 예뻤다.
아니요?
<laughs> 아, 하기 싫어졌어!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안 예뻤다가 아니고 원래 방송에서도 이뻤고 실물도 그만큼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아, 또 로맨틱
아,
아니 왜냐면 질문이 훨씬 더 예뻤다 하길래 아니 난 똑같이 다 예뻤어.
가이 또.
예, 예.
똑같다.
실물보다 화면이 조금 나아요.
아, 그래요?
<laughs>
슈퍼주니어 단톡에서 가장 귀찮게 말을 많이 하는 멤버는?
이특.
이특 오빠께서 말이 많으신 편이세요, 원래?
어유 별명이 이톡이에요.
네. 아, 저는 이톡이라고 돼 있어요?
응.
저는 입특이라고 돼 있어요.
<laughs> 아, 잘하네.
아! 소원해, 소원해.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3학년 7반 은혁입니다.
3학년? 다들 열심히 살았구만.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연습생을 지금 뽑고 있는
네.
네.
와중인데 춤 좀 잘 추나?
네.
응예,
와! 와!
아이솔레이션으로
응예, 응예.
와!
이렇게 해서
저는 걸어 다닐 때도 춤을 춥니다. 예, 예.
어떻게?
아, 뭐야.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가 팀이 되기 전에 테스트가 필요해. 제시어를 줄 거야, 내가 제시어를.
네.
제시요. 자, 아이언맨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거.
요거구나, 요거구나.
아, 이거.
제시어 주세요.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못했어. 하고 싶었어. 아?
아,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선생님. 우리는 우리 약간 좀 옛날에 하던 그 스타일 넣어가지고
좋다.
오.
마임 느낌 어때?
그거 좋다.
문 열고 들어가, 처음에.
와!
그렇지.
문워크로 한번 들어가.
오!
아, 그렇지. 부탁 하나 해도 돼요?
네.
화장실 나온 뒤니까 이호 할 때 활짝 웃어줘야 돼요.
아.
<laughs> 오케이.
헤이.
기쁘게.
오.
헤이.
<laughs> 와.
아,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여기까지.
아!
와. 화요일 밤은 내꺼 아이키의 떰즈업.
I got a condo in me.